오 번 문제 풀어볼게요. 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하면서 이제 사료가 나오는데 이게 시험일 기준 오답률 이 위에 해당하는 문제예요. 근데 보통 이 법이 나오면요, 여러분들이 항상 헷갈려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제대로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무신년 문충군 이원익이 경기도에서 처음 가를 시행했대요. 그리고 김육이라고 하는 인물이 충청도 관찰사로 부임해서 가를 경기도 말고 충청도까지 시행할 계획을 고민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토산물 대신 토지 결수에 따라 뭘 걷었대요? 쌀을 걷었대요. 깊은 산이나 먼바다에 있는 고을은 쌀에 준하여 옷감을 징수했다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조정은 종묘와 사직의 제사에 쓰는 물품부터 여물이나 땔감 같은 세세한 것까지 직접 마련하게 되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이 가라고 하는 제도 또는 법은 경기도에서 처음 실시를 하고 그 내용으로 보면 토산물 대신 쌀이나 옷감 같은 백성들이 내기 쉬운 것으로 대체하는 시스템이죠. 그래서 이걸 확대 실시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조정은 이 토산물을 직접 만들어야 된다, 직접 마련해야 된다라는 내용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조선 후기 때 세금 제도 바뀐 거 중에 뭐에 해당하는 설명이에요? 대동법이죠. 우리가 예전에 한국사 내신을 할 때 대동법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언급을 드린 바 있고, 보통 영정법, 균역법, 대동법 삼 종 세트로서 조선 후기 세금제도 개편에 대해서 중요하다라고 많이 언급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항상 여러분들이 이제 경제사와 관련된 부분이 자세하게 나오면 나올수록 많이 헷갈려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동법에 대한 내용 제대로 짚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광해군 때 실시를 했고요. 처음부터 전국적으로 실시하지 못했고 계속해서 확대 실시하다가 숙종 때 전국적 확대 실시가 가능해졌다라는 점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대동법과 관련된 설명 옳은 거 찾아볼게요. 일 번부터 볼게요. 공인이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나와 있죠. 이거 마지막에 조정이 이 물건들을 직접 마련해야 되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인지하고 있다면 일 번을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조정에 그 관리들이 직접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상인들을 고용합니다. 상인들한테 이것 좀 사줘라고 돈을 주고 물건을 사는 시스템을 정착을 해서 그때 성장한 것이 공인이었죠. 그래서 보통 대동법의 양, 영향으로 공인이 성장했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대동법과 관련된 내용을 수능에서 좀 더 낸다면 대동법이 나오고 이에 대한 영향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물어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일 번이 답입니다. 이 번 볼게요. 삼백 산업 발달에 영향을 주었다라고 나와 있는데 보통 삼백 산업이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정부 때 많이 활성화되었다라고 배웠습니까? 이승만 정부 때죠.
우리가 이제 미 군정 때부터 미국 쪽에서 흰색과 관련된 물건들을 원조물자로 많이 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 물가루가 있어요. 그래서 삼백삼, 세 개의 흰색, 제분, 재단, 명방직과 관련된 산업이 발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번은 지워주셔야 되고요. 삼 번에 노급 폐지가 나옵니다. 자, 노급 폐지 나오면 통일신라의 신문왕 떠오르셔야겠죠? 신문왕은 굉장히 정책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정리해 주시는 것도 조, 좋을 것 같습니다. 사 번 볼게요. 거중조정에 관한 규정을 포함했다라고 나와 있는데 거중조정과 관련된 내용이 포함된 조약 뭐였어요? 조선과 미국이 조약을 맺었던 조미, 소, 통상 조약이었죠? 그래서 사 번 지워주시면 됩니다. 대표적으로 이렇다는 거고 다른 조약과도 거중조정을 하지만 보통 시험 문제에서는 조미소 통상조약이 가장 많이 나오니까 이거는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번 볼게요. 회사 설립 시 조선 총독의 허가를 받도록 하였다. 회사 설립할 때 허가제로 설립하는 시기, 천구백십 년대 무단통치 시기죠. 이때 회사령이 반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 번 지워주시면 돼요. 오 번에 해당하는 답 일 번이고요. 분석을 해보면 사실 대동법과 비슷한 내용이 이, 삼, 사, 오 번에는 없었어요. 그런데 뭔가 우리가 헷갈리는 조약의 내용도 나오고 뭔가 노급이라고 하니까 어, 경제니까 뭔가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경제와 가까운 이러한 선지가 나올 경우에는 많이 어려워하는 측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정치사는 괜찮은데 경제사나 문화사가 나왔을 때 진짜 헷갈려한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만 따로 꼭 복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죠?